일단 급여 계산 처리를 했고, 그다음에 일단 엑셀 파일도 어느 정도 일단 추출이 된 상태라서 오류가 있거든요. 그럼 뭔가 잘못됐다는 게. 이거를 이제 다시 찾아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서 바로 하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최근에 저희가 전산 수정하면서 생긴 오류 같아서 요것만 조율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오류가 덜한 편인 것 같아가지고 좋아 좋아. 처음에 급여했을 때는 손이 벌벌 떨리더라고요. 이게 익숙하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맞나 싶고, 저는 전국의 모든 급여 주시는 분들을 존경합니다. 물론 지금 저도 급여를 주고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은 안 맞아. 재밌어요. <laughs> 받는 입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전산까지 금액이 딱 맞아주셨어요. 비용 작성을 해볼 건데, 저희가 이제 비용이 나간다고 하더라도 지점별로 비용 처리를 따로따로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비용 부분을 작성하는 그 업무만 이제 해주면은 급여 부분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급여 날에는 이렇게 보면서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요. 옆에 언니한테 찍어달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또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또 급여 지급하고 있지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급여 부분은 이렇게 유출 처리를 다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용 부분이랑 저희 전산 합계 부분 맞는지 처리만 하면은 끝. 안녕하세요. 지금 본점 총무과에서 일하고 있는 손세희 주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일한 지는 8년 차고요. 원래는 이제 6년 정도 창구에서 일을 하다가 작년에 이제 본부 발령 받아서 감사실에서 1년 하고 올해 총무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다른 이제 뭐 총무분들은 보통 어떻게 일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총무 업무는 이제 조합 자체에서 비용 부분을 전반적으로 일을 하고 있고, 쉽게 이제 이해를 시켜보자면은 이제 지점에서는 이제 지점의 출납들이 지점 비용 부분을 이제 관리를 하고 있으면은 이제 총무는 본점이랑 본지점 전반적인 비용 전체 부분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여러 개일 것 같은데 일단 힘들었던 점은 저도 이제 뭐 지점에 있다가 올라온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게 본점에 있으면서 세금 부분 업무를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법인세 신고부터 해가지고 이제 영상에도 보시면은 원천세 신고를 이렇게 매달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분기마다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제가 뭐 세법적으로 정확하게 이게 전문 분야가 아니었던 업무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확실히 조금 부담이 안 된다는 건 거짓말인 것 같고, 이게 지금 총무과라고 돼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혼자 근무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 이게 혼자 고충이 있는 부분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없나요? <laughs> 보람된 점! 처음 딱 이제 첫 달에 급여 지급을 했을 때는 진짜 정신없이 지급을 했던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돼가지고 급여 지급을 했을 때 아, 급여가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왜냐면 저는 받는 입장이었었기 때문에 제가 주는 입장이 돼서 지급을 하니까 보내고 나니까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여기 총무 올 때 의지가 진짜 강했었거든요. 나는 여기 와서 뭘 하겠다, 뭘 이뤄내겠다 이런 게 진짜 많았는데 생각보다 그러질 못해서 다음 총무분은 그 의지 그대로 꼭 있어줬으면 좋겠고, 이게 생각보다 이제 사소하게 챙겨야 될 업무 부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뭐 일정도 그렇고 언제까지 기한 내에 업무를 해야 되는 것도 그렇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체크해 나가면서 이게 꼼꼼함이 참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뭐 어떤 부분에서도 모든 분야에서 다 똑같겠지만 그런 부분만 좀 잘 한다면은 이제 총무 생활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 영상을 좀 봤거든요. 이제 업무하는 저의 모습을 봤는데 너무 업무에만 좀 집중했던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표정이 너무 어둡더라고요. 저는 제 나름 약간 산뜻하게 브이로그를 찍어보고자 했는데 그게 안 담긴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급여날이라 가지고 급여 처리를 할 거고, 지금 시간은 9시, 원래 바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갑니다. 이제 저는 이제 그 후선 업무를 좀 해야 돼서 비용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지출 처리하다 보면은 전표가 많이 나와서 지금 현재 시간은 3시 25분 보이나? 이제 서류 정리만 하면은 이제 총무의 일주일은 끝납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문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지출 결의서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발생한 비용 영수증 부분을 이제 계정 과목에 맞게끔 정리하는 작업을 할 건데, 서류가 많을 때는 한 2시간, 한두 시간 정도 걸리는 작업 같아요. 그래서 그것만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